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6장 1절에서 9절, 5장 24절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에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이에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또 내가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공의이십니다. 십자가는 그것을 정확히 보여줍니다. 사랑하셨기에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못 박히심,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그러나 그냥 사랑할 수 없기 때문에 죄값을 치르는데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조롱받으시고 저주받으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죽임당하심으로 우리의 영혼 육간의 죄를 해결하는 것. 우리의 죄는 때때로는 세상적인 관점으로 죄를 벗어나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돌아오라. 세상 풍속을 쫓는 너희들아, 하나님을 버린 너희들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너희들아, 말씀을 버린 너희들아, 돌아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회개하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어느 때까지 돌아와야 되느냐? 말씀에 기록된 대로 돌아와야 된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은 이러하니라 라고 하면서 환상을 보여주셨다 또는 꿈에서 보여주셨다라고 이렇게 생각되어질 수 있습니다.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 어떻게 보면 출애굽 과정 가운데서 메뚜기 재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박에서 남은 것들을 메뚜기 떼가 다 먹어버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듯합니다. 왕이 풀을 벤 후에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그리고 심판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재앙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때 중보합니다. 하나님, 야곱이 미약한데 어떻게 서리이까 라고 중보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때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회개하는 백성에게 재앙의 뜻을 돌이키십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힘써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들에게 재앙의 뜻을 돌이키십니다. 우리에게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사망이 결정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희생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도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값을 치러주시고 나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아서라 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그런데 너무 재앙이 크기에 망하고 서지 못하고 좌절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야곱, 그들을 그에게 심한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라는 것을 약속해 줍니다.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다 해서 불이 나와서 징벌될 것이다. 불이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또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면서 중보기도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뜻을 돌이켜 주십니다. 모세를 통해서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 즉시로 진노가 내리지 않도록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아니하면 결국 심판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즉시로 징계하지 아니하고 때로는 약하게 징계하는 것은 돌아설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심판하시는 무서운 하나님이십니까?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죄는 죄의 삯은 사망을 피할 수 없어. 근데 사랑이신 이유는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 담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여서, 그냥 심판해 버릴 수도 있는데 사랑하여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담당하는 모든 고난과 고통과 조롱과 수 없는 고통을 담당하셔서 우리가 망하지 않도록 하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준 것이 무엇입니까? 다림줄입니다. 다림줄을 가지고 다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섰더니, 다림줄이 무엇입니까? 벽돌을, 집을 지을 때 벽돌을 세웁니다. 근데 그 기준점이 선명해야 됩니다. 위에서 실을 붙들고 밑에서 추를 만들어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 선상에서 계속 벽돌을 쌓아가고 집을 건축해가는 것을 말합니다. 만약에 다림줄이 잘못되었다면 아무리 잘 지은 집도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나름대로 열심히 있다고 하고 또 나름대로 제사를 드린다고 하지만 제사는 하나님의 다림줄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래서 제사의 법 선명히 말씀해 줍니다. 출애굽기를 통해서, 그리고 성막의 제도를 통해서, 양을 잡는 제도를 통해서, 제사의 제도를 통해서, 그리고 그 다림줄은 그 제사가 세상에 있는 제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그 믿음의 법칙을 말씀해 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구원의 다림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죄를 보고, 망할 수밖에 없는 나의 죄를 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직시하는 것입니다. 내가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라고 하는 다윗의 고백같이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정확한 다림줄로 보여주십니다. 다 율법을 자기 생각으로 넘어가고 죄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 없다고 의롭다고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다림줄을 내려주시는데, 간음하지 말라 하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다림줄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그 모든 것들을 다 범죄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예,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당연히 짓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 은혜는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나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죄를 지어서 사망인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회복하고 용서하여 주셨으니 내가 믿음으로 믿고 죄의 사함을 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습니다. 그리고 나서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것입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적으로 기도하고 근신하고 깨어있으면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다림줄이요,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다림줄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인생을 마치는 그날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집니다. 천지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성되기도 하고 소멸되기도 합니다. 결혼의 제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남녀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만나서 헤어질 수 없는 귀한 관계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의 생각으로 다림줄을 자기가 잡아버리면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다림줄이, 그래서 왕은 오늘날 우리나라에 통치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들이 너무 많이 있고 유럽에도 너무 많이 있습니다. 왕은 믿는 자이든 믿지 않는 자이든, 어떻게 믿지 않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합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아, 헤롯아, 네가 스스로 높아지지 마라. 모든 권한은 내게 있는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기준을 가지고, 그래서 일반적인 은혜라는 것은 그가 아직 믿지 아니하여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지 못하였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곁에 두고 그 말씀을 두려워하는 것, 이것이 이방의 왕일지라도 당연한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가르쳐 주십니다. 하물며 그리스도인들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높은 때때로는 세상에 섬기라고 주신 직분, 자기의 유익과 그리고 자기의 배만을 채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다림줄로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셨는데 무엇에 쓰는 것이 옳은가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가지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러니까 그 다림줄은 절대로 틀려질 수 없고 그 선에서 벗어나면 심판이 있다는 겁니다. 그 심판이 멸망이고 저주고 지옥인데 그러지 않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보내주셨는데 그 보내주심도 말씀의 다림줄, 구원의 다림줄이다. 말씀대로 살길 원합니다. 말씀대로 주님이 인정하는 믿음으로, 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믿음이 너를 치유하였다. 네 믿음이 너에게 평강을 줄 것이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12월 달에 우리가 믿음으로 더 한 해를 돌아보고, 그리고 주님 오시는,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시는 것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준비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성탄 선교음악회에 의해서 25일 11시에는 본교회 예배, 성탄 예배, 감사 예배 드리고, 그리고 오후 3시에는 조금 이동하여서 윤현상 선교사님이 섬기고 있는 아랍 인들을 향한 교회, 그리고 우리와 함께 있는 정앤드류 선교사님이 섬기고 있는 또 페르시아, 이란, 아프가니스탄 인들이 이렇게 운집할 것입니다. 우리는 미약하지만 또 우리는 아직 많은 것들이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 우리 청년들에게 주신 거, 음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거, 그 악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뜨겁게 올리길 원합니다. 12월 26일부터 28일까지 우리 청소년 수련회 있습니다. 좀 먼 곳에 움직이는데 하나님 재정 풍족히 하게 하시고 오가는 모든 것들 교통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2월 2일부터 4일까지 있는 청년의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 먼저는 사모하며 모이게 도와주시고 또 서로 격려하고 함께하게 도와주시고 또 큰 은혜, 하나님 은혜가 있는 영적인 출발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다림줄 성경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주님, 우리가 다림줄을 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다림줄, 하나님의 뜻이라는 다림줄에 우리가 분명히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창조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졌고 심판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졌습니다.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졌고 하나님 가정의 축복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다림줄을 붙들고 심판에 처하는 자가 아니라 이미 구원의 다림줄을 우리에게 예수로 보여주셨사오니 주님, 우리가 예수를 굳게 붙드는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힘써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